최근 부동산 시장과 정책 동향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정부 규제가 계속 나오는데도 서울 아파트값은 오르고 또 가계대출은 좀 주춤하고 뭔가 좀 복잡하죠. 왜 이런 건지 지금 시장의 주요 흐름 세 가지를 딱 정리해봤습니다. 첫째, 규제를 강화해도 서울 아파트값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. 특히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풀린 성동, 마포, 광진, 이른바 마성광 지역이 눈에 띄는데요. 구월 셋째 주만 봐도 성동구가 영 점 사일 퍼센트, 마포구가 영 점 이팔 퍼센트나 뛰었거든요. 이게 왜냐하면 연초보다 매물은 확 줄었는데 성동 사십오 퍼센트, 광진 삼십오 퍼센트나 줄었대요. 규제 더 나오기 전에 막차 타자 이런 수요까지 몰려서 그런 것 같아요. 둘째, 가계대출 늘어나는 속도는 확실히 느려졌어요. 구월 들어서 보니까 오 대 은행 가계대출 증가폭이 전달의 한 십분의 일 수준으로 뚝 떨어졌거든요. 이건 지난 유월 말에 나왔던 주택담보대출, 그 주담대 육억 한도 제한 같은 규제 효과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. 게다가 정부가 은행들 주담대 내줄 때 위험 부담을 더 높게 잡으라고 했어요. 이걸 위험가중치라고 하는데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올린 거죠. 이러면 은행 입장에선 대출해주기 좀 부담스러워지니까 부동산 말고 기업 투자 같은데 돈이 흘러가게 하려는 거예요. 그래서 내년에는 신규 주담대가 한 이십칠조 원 정도 줄어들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. 셋째, 한국은행 입장은 이거예요. 기준금리 내리기 전에 부동산부터 안정시켜야 한다. 왜냐하면 분석해보니 금리 내리기 전에 대출 규제 같은 거라면 서울 아파트값 오르는 걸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정도 누를 수 있는데 금리부터 내리고 나중에 규제하면 효과가 절반밖에 안 된대요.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피. 금리부터 내리면 어? 집값 더 오르겠네? 이런 기대 심리만 커질 수 있으니까요. 결국 정부 정책이랑 시장 심리랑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.